4, 3, 2, 1 가요.
돌연변이 푸세요, 이거 쓰면. 이렇게 푸시고.
휘몰아친 어둠 처음 거 대마보 씹고요.
쫄딜 하세요.
뒤에 거 됐어.
두 번째 휘몰아친 어둠 장신구 돌렸습니다. 잘 돌렸고 일 받았고 바닥 깔렸고
어글 감속기 써주면서 딜 좀 해주세요.
하고 돌렸어요.
어글 많은 사람 이야기하고.
아이씨발.
희손.
피해 피해 피해. 힐, 저 힐. 이번 거 보호막이 됐네.
만패 아니다. 막, 막 날려.
아니 상관없어요. 네, 보호막 좀 있어요. 다음 거 대마보.
돌연변이 피 잘 빠진다.
댓글화장 바닥! 바닥!
네, 피했어요.
신축 썼어. 곰.
형 먹었어요.
아이씨. 이 개새끼. 이번 거 보호막. 아우, 씨.
쫄 마무리 해주시고.
장신구 돌려요.
이건 영 크라 공주가 좀 아픈데?
바닥이 자꾸 저한테 깔려.
오케이, 네임드딜.
네임드
바닥 끝까지 확인.
빨간 거 뭉쳐.
가자.
하고, 이거를 돌리고.
처음에 거 차단할게요.
네.
물약이 빠지고. 피아가 맞고.
우와, 같이 맞자. 아싸, 나 걸렸다.
물량이 들어와요, 다시.
네. 어우, 황천 갈 뻔했네.
시즌 빠지고. 공개 힐, 돌연변이 푸시고. 한 번 더 올 수도 있어.
안 와.
한 번 더 올 듯.
아이씨, 오네.
껍질 잘 썼다. 안 그래서 죽었다 이거.
<laughs> 잘했어요, 오빠.
약상계.
파랑 3개.
자기 자리. 타코 자리 잘 잡아. 시즌 일로 더 빠지고.
시즌이 앞으로 더 가요.
그 뒤로 뒤에 있으면 안 돼.
좀 더 뒤로 가야겠다.
내가 일로 좀 더 빠지.
아, 다 막혀. 이거 왜 이래.
물약 잘 빠졌어. 얘 나본다.
탈기니까 빨개. 탁구랑.
할끼니 거.
됐고.
저 힐.
데크라이손.
차단했고. 본진에 쫄 한 마리 있어요.
네,
타코, 타코 힐.
타코 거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알았어.
녹색.
쫄들.
성과 비전 차단하고 끌게요.
차단 잘하고.
끊었고.
해제했고.
한 마리 푸셔도 돼요. 도련배니 다음 거 푸세요.
풀라고?
이거 푸세요.
다음 거예요.
이거
응, 풀어.
예.
푸세요. 이거 푸세요. 이거 벗고.
알았어, 차단 안 할게. 나와요.
이거 그냥 잡어?
빠오 하라고.
아니, 잠깐만 대기요.
아직, 아직.
나 물약, 어글, 어글.
까만 거 나오면서 같이 어글 먹을 거니까 네임드 딜하고 있어요.
까만 거랑 같이 또 죽이면 돼요.
까만 거.
지금 까만 거죠.
예, 까만 거예요.
저 2차.
희손 15초.
휘몰아치는 어둠, 처음 거, 대마보.
쫄들.
두 번째, 장신구.
고민. 거리 안 나온다, 나는.
글로 갈게요.
바닥 깔렸어요.
응, 아니야, 괜찮아.
피했고. 이제 보호막 넣어주세요. 보호막. 바닥도 깔렸고. 대마보. 이제 이거 끝나고
타코, 타코, 타코 힐, 타코 힐.
저 보호막. 이번 건 보호막으로 씹어야 돼요.
형 희손.
보호막 good.
쫄 마무리 좀.
응.
다시 바닥.
피 하나 많은 거 있다, 저거. 치수이 받아.
18만,
네임드 딜.
네.
14만. 냄드딜.
39%.
39로 피 계산.
30% 딜컷, 딜컷에 그냥 좀.
아, 아니요. 우선.
파란 거, 파란 거. 상계, 상계 쪽에.
파란 거 약산개.
오케이. 쫄. 다 풀어야 되죠?
예, 두 마리 다 푸시면 돼요. 6마리 남았어요.
다 풀어요. 비폭 차단. 타코 거.
도든 양궁 깨주고.
그거 할게요.
쫄딜, 쫄딜.
딜컷.
딜컷, 쫄딜해. 쫄딜해.
세 마리야, 빨리 쫄디. 도트 더 감지 말고.
딜컷.
전 할게요, 저는.
왜 또?
너 없어요.
무조건.
두 분 다 힐.
두 명, 두 명, 두 명.
깨!
희창, 천상.
깨, 그냥 깨.
오케이.
쫄 좀 빼가요.
네.
보스한테 붙었네.
조심해요, 둘이.
빨간 거 뭉쳐.
뭉치시고. 쫄 피 없는 거 점사로 해주세요.
빨리 뭉치고.
본진에 쫄 하나.
희창 한번 돌릴게요.
아이, 씨발.
데크라.
그냥 있어요. 생존기 어린. 오케이.
다 돌렸어, 지금.
물약 힐.
방벽 준비.
저 힐 지원.
주시가 보이죠? 쫄딜해, 쫄딜. M 29%.
곰님 힐 지원 할게요, 제가.
28.
됐어요. 저 광복했기 때문에 됐어요.
쫄딜만.
네.
탱커 힐.
아, 씨발, 신축 없다.
초록, 초록.
됐어, 쫄딜.
냄도 바로 빼주세요.
예, 예. 비전 폭파 한번 보고요.
네. 쫄 옆에 있어서 괜찮아요.
비폭 차단. 쫄 차단 내가 했어.
됐어요. 냄드 딜.
됐어.
거리, 거리.
피심이 요번에 쫄 차단, 쫄 나면 차단.
제가, 아, 쫄 없어요. 쫄 없어요, 이제. 비전 펑프만 찾아오면 돼. 자, 앞으로 당기시고.
블러드. 블러드 바로 켜?
예, 커요.
어, 바로 켜.
이야, 대박이다.
물약 구손.
이거 공대 힐 석 드세요, 이때. 구슬 피하고.
오속 올렸어.
탁구 옆에 구슬 조심해.
하고.
탱머리 앞에 피하고.
아우씨, 바닥 안 좋다.
바닥 탱커 뒤쪽 피해요, 무조건. 방 순회한다 생각하세요, 크라님.
갇혔다.
괜찮아. 한 탱 맞고 가면 돼요.
아이, 이거는 이제.
빼드려요?
아니야.
신축이랑 다 있어, 희손. 그냥 넘어와요. 희손 넣었고, 지금.
아이, 위치.
나 무적.
탱커 고억. 나 고억. 곰탱 고억.
곰 고억, 오케이.
구슬 피하고.
석, 석.
곰 빼줄게요.
망글 신축 넣었어, 그냥.
드리블. 오케이.
구슬, 구슬, 피심님, 구슬, 누나 구슬.
6퍼, 괜찮아.
탁구, 탁구, 탁구!
공대 힐, 공대 힐.
저 참가 없어요. 힐 지원 못해요, 지금.
저 찬찬.
오케이.
3퍼. 극딜, 좀만 더, 괜찮아.
구슬.
우리 맙니다.
구슬 좀 피하고, 최소한.
아, 이거 안 좋아.
본진에 온다.
지금 방향 안 좋아. 피해. 다 피해.
아, 피했어, 피했어, 피했어.
잡았어. 1퍼, 1퍼, 1퍼. 오, 예!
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아이!
예! 죽어, 죽어, 죽어.
집중!
오케이.
잡았다.
씨발, 잡았다.
예.
예.